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10, 15 대책 나왔는데 지금 시장 주춤하는 모습 나타나고 있죠. 그렇지만 이 대책의 효과 얼마 못 갈 거고 슬금슬금 부동산에 관심 갖는 사람들 생겨나고 있습니다. 대책의 효과 이제 2달 남았다. 집값 상승세는 둔화되고 있다고 하지만 여전히 크게 줄지 않고 있다. 적극적인 대책이 더 나오지 않으면 다시 집값이 과열될 수 있다라는 우려를 성동, 용산, 송파 뭐 이런 데 여전히 상승률 높다. 다 부동산원에서 발표한 상승률 이걸 기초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집값 결국 더 오를 수밖에 없다는 사람들, 밀려드는 유동성에 돈 번 사람들 결국 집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다. 지금도 게을리하지 말고 지금 잠깐 사람들이 주춤할 때 이때야말로 기회다. 집 사야 된다. 이런 얘기하고 있으니 아직은 시간이 더 필요한 시장 같습니다. 최근에 여담을 하나 얘기를 하자면 이 시장 지금 누가 움직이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주변에서 20대의 청년이 저한테 질문을 했어요. 오리역에 개발 호재가 있죠. 성남시에서 제4 테크노밸리를 만든다고 하면서 오리역 일원에 AI 팩토리를 추진을 합니다. 판교 종사자가 8만 명 정도 되는데 이 오리역을 중심으로 하는 제4 테크노밸리 같은 경우는 10만 명을 목표로 성남시에서 야심차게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30년까지 5년밖에 안 남았죠. 이 5년 안에 팹리스 기업 50개, 글로벌 연구단지 센터 15개를 유치해가지고 세계 팹리스 시장을 주도하는 도시로 거듭나겠다. 이게 성남시의 목표예요. 팹리스 반도체 제품을 직접 생산하는 게 아니라 설계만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들을 의미하죠. 어쨌든 AI 시대에 발맞춰서 도시를 이렇게 개발해 가겠다. 그 중심에 오리역이 있다. 이런 개발 호재가 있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오리역 인근에 LH공사 부지, 법원 검찰청 부지, 하수처리장 부지 이런 걸 다 포함해가지고 여기에 만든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저한테 물어봤던 단지가 바로 이 인근에 있는 벽산타운 아파트입니다. 여기 사람들이 지금 엄청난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 가격이 급격하게 상승을 했죠. 24평짜리가 8억 5천에 팔릴 정도로 사람들의 관심이 뜨거워요. 이런 개발 호재가 있으니 여기도 당연히 오르지 않겠냐 이런 기대감으로 뛰어드는 사람들이죠. 가격을 살펴보면 영끌이 한참이던 시기 그때 전고점을 찍었죠. 21년 7월에 3억 하던 아파트가 7억까지 올라갔는데 다시 2억이 빠지면서 거래가 주춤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개발 호재를 등에 업고 현재의 가격 수준 영끌 최고점 때보다 1억이 더 오른 금액이에요. 개발 호재 있습니다. 장기 계획이죠. 근데 이거 시에서 적극적으로 주도한다 하더라도 기업들이 안 들어오면 말짱 꽝이죠. 실현 가능성 아직 미지수입니다. 근데 지금의 가격, 그 미래의 가능성을 보면서 8억 5천까지 올라간 상태예요. 이 상황에서 사고 싶다, 이거 사도 되는지 물어본 케이스예요.
근데 지금 성남 시내의 신축도 8억이면 살 수 있습니다. 또 광교 상현 이 지역과 굉장히 지리적으로 인접한 지역의 30평대 아파트도 9억 수준입니다. 근데 이거 97년도식 24평형 지금 언급한 지역들보다 원래 더 열악한 위치였던 아파트죠. 그 전에는 이런 개발 호재가 없었으니까 그 정도 가격 수준을 보였었는데 이제 신축의 가격 수준과 맞먹을 수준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영끌이 한참이던 시기보다 훨씬 더 고점에 누군가 샀어요. 대출 규제에 걸리지 않는 가격 수준이니 대출을 최대한 받겠죠. 그렇지만 개발이 구체화되고 실행되는 데까지는 꽤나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동안 감당한 이자 뭐 이런 거 고려하면 추가 1억은 올라야 본전인데 그거보다 얼마나 더 많이 오를 수 있을까요? 근데 여기 관심이 있어서 실제로 가서 임장을 했다고 하는데 보러 온 팀이 5팀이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연령대가 어떻게 되느냐, 비슷한 사람들이 오지 않느냐 얘기했더니 다 그렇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설명을 해주고 나니까 다시 고민해 보겠다 이런 대답이 왔는데 지금 이 시장에 기웃거리는 불인이들 2030 늦었다고 생각한 영끌에 동일한 사람들 그들만 기웃대고 있습니다. 21년도에 불장이 펼쳐졌죠. 포모에 벼락거지 된다. 영끌 오적의 달콤한 속삭임에 지금 땡빛 내서 안 사면 벼락거지 된다. 이런 얘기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 시장에 뛰어들었죠. 서울, 수도권, 지방까지 번져갔습니다. 불장이 펼쳐졌지만 그 결과는 전고점에 갇힌 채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채 빚을 갚아가는 그런 삶을 살고 있어요. 금리 인상의 시기를 거치고 시장성이 없었던 지역 먼저 거품이 꺼졌죠. 지방은 대폭락을 했고 영끌의 성지였던 노도강 전고점 대비해서 반토막이 났어도 거래가 살아나지 않는 시장, 이런 현실을 맞닥뜨리게 됐습니다. 그렇지만 또 돈이 풀리는 시기, 이제 똘똘한 한 채는 영원하다 이런 믿음이 생겨났고 한강벨트 경기 주요지의 신축을 중심으로 다시 땡빛 내서 뛰어드는 초영끌의 시대가 열렸어요. 이 과정에서 한계 상황의 빚은 또 다시 늘어났죠. GDP 대비 가계부채 비율마저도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이미 임계치를 훌쩍 넘어선 수준으로 가계빚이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어요. 다른 데는 빠졌는데 똘똘한 한 채는 더 오른다라고 하니 그 비싼 값을 지불하기 위해서 더 많은 대출을 땡겨 쓴 결과 빚이 급증을 했습니다. 작년 말에 가계빚 1900조를 돌파했고 이거 21년 영끌이 최고점에 달했던 그때 수준으로 주담대가 대폭 증가하는 모습 나타났었는데 지금 똘똘한 한 채라는 프레임에 전문직 영끌까지 가세하면서 빚이 더 많이 늘어났습니다. 숫자는 좀 차이가 있지만 어마어마하게 가계빚이 늘어났고 그만큼 부동산 거품이 생겨났습니다. 한국은행 통계 시스템상 가계신용 12년도만 해도 1000조가 안 됐습니다.
근데 작년에 1900조가 넘어섰죠. 연도별로 살펴보면 메르스 사태, 세월호 사태를 겪으면서 불경기가 엄청 심했죠. 이때 빚내서 집사라 시즌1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문 정부가 들어서고는 저성장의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저금리의 기조를 계속 유지를 했죠. 빚은 더 많이 늘어났습니다. 급격하게 빚이 늘어난 만큼 급격한 부동산 폭등의 시기를 겪었어요. 그리고 미국이 금리를 올리면서 좀 주춤하는 모습이 나타났다가 다시 영끌이 대거 등장하면서 또 가계부채는 급등을 했습니다. 코로나를 겪고 금리를 인상하는 시기가 되면서 대출이 자제되다가 금리 인하가 되는 피벗이 일어난 이후에 다시 부채는 또 늘어났어요. 지방은 여전히 가격이 떨어지고 있고 영끌들이 한참 갔던 지역들 고점 대비 반토막이 났습니다. 똘똘한 한 채, 한강벨트, 얼죽신 이로 인해 한계 상황의 부채는 최근 들어서 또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21년도에 영끌한 애들 지금 힘듭니다. 주담대 5억 받은 영끌족 이자만 700만 원 더 내야 된다. 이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죠. 5년 전 초저금리 시대에 영끌만이 살 길이다. 벼락거지 안 되기 위해서는 땡빛 내서 집 사는 게 천재 신혼부부라고 칭해질 만큼 선호되던 그런 시장이었어요. 그때 받은 대출 5년이 지난 후에 다시 금리 산정의 시기가 돌아왔죠. 그때보다 2배가 이자가 올라갑니다. 재산정돼야 되는 대상 최소 16조 원 이상으로 파악되고 있는데 이들 그 당시 초저금리 상황을 간신히 버틸 수 있었던 사람들인데 2배의 금리 부담하려니 패닉에 빠졌습니다. 연 2.5%로 받았던 게 이제 4.6%로 바뀌는 거죠. 대환대출 알아보고 있지만 그나마 금리 4%대 역시나 예전에 빌린 것보다 2배의 이자 부담이죠. 적용됐던 기준금리만 해도 1.56%나 올라갔습니다. 여기에 너도 나도 빚내간 시장이기 때문에 더 이상 빚낼 수 없는 상황이어서 부채 관리 빡세게 하고 있죠. 이로 인한 가산금리까지 고려하니 금리 감당하기 어려운 그 고지서를 지금 차례대로 받고 있습니다. 일부 갚은 거 경매되고 정리된 물건들이겠죠. 미상환 주담대 규모는 아직도 20조 원 넘게 남아 있습니다. 이러니 연체율도 상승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어요. 은행의 주담대 같은 경우는 거의 연체가 발생하기 힘든 상품임에도 이 연체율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금리가 낮을 때 무리하게 대출받아서 집 산 경우가 많은 게 문제죠. 대출액이 큰 수도권 지역을 중심으로 주담대 연체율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얘기 금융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부채가 잠깐 주춤했던 시기 가격 하락이 필수적입니다. 10억에 산 거 6억 정도 대출받고 4억에 자기 자본 들여가지고 이 시장에 들어왔겠죠. 이걸 7억에 손절하면 새로 사는 사람은 4억 2천만 대출받으면 됩니다. 그리고 자기 자본 들어가는 규모도 축소가 되죠. 차액 3억만큼은 손실로 확정이 되면서 부채의 축소가 일어나죠. 영끌이 파산하고 경매로 들어가면서 부채의 디레버리징이 진행되고 있고 노도강 영끌 일부는 정리됐지만 아직 끌고 가고 있던 사람들, 초저금리니까 가능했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들의 금리 부담이 2배가 되는 상황이 현재 진행형이에요. 이게 21년도에 돈 가지고 있으면 바보다, 한순간에 벼락거지 된다 조롱했던 사람들에게 닥친 현실입니다. 근데 그때 현금 갖고 있었던 사람들 지금 어떻죠? 집 투자 안 하면 벼락거지라고 얘기해왔던 시장인데 그때 영끌 안 하고 돈을 갖고 있었던 사람들, 돈이 휴지라고 얘기했던 사람들의 조롱을 받으면서 꿋꿋하게 버텼던 사람들 지금 엄청 부자가 됐을 확률이 높습니다. 일단 환율 그 당시만 하더라도 1,000원대였죠. 지금 1,000원 밑으로 내려가면 어쩌나 걱정하는 기사가 나왔던 거 20년도 12월의 얘기입니다. 그 당시 환율 1,100원 수준으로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었고 우리나라 적정 환율 1,110원 정도 중반이다. 요런 정도의 얘기가 나왔던 시장입니다. 그리고 이렇게까지 변동이 심했던 적이 거의 없었어요. 달러가 더 많이 풀리는 완화적인 조치가 들어가면 환율이 더 내려갈 수도 있겠지만 이런 낮은 환율을 보였던 거 20년도의 일입니다. 근데 제가 달러 투자 말씀드린 적 있었죠. 지금은 어떻죠? 21년 말에 1,082원 하던 환율이 25년 현재 1,460원 35%나 상승을 했습니다. 4년도 채 되지 않아서 35%의 수익을 거둘 수 있었어요. 또 달러 예금, 이것도 제가 말씀드렸죠. 예금 금리 4%까지 줬습니다. 이것까지 추가적인 수익으로 발생을 했죠. 여전히 환율 더 올라갈 개연성도 높습니다. 원화 약세, 우리나라 경쟁력 자체가 약화됨을 뜻하죠. 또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안전자산을 선호하는 심리가 강화되고 우리나라에서 익절하고 빠져나가는 외국인들 갑자기 돈 받고 가고 이러니까 환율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런 얘기할 때 집안 사고 돈 갖고 있는 거 바보다 막 이랬었는데 요즘은 이런 기사도 나오네요. 환율 1,100원일 때 달러로 바꿨더니 3년간 환차익이 30%에 달합니다. 그냥 현금을 보유하고 있었는데 리스크 없이 30%의 환차익이 발생을 했어요. 또 안정적인 투자 수단으로 채권 매입, 이것도 말씀드렸죠. 이때 미국 국채 사셨던 분들 엄청 많이 있었습니다. 채권 투자의 수익률, 환차익, 달러 예금의 이자 수익, 리스크 없이 자산이 불어나는 것, 돈이 있었어야 가능했어요. 그리고 달러 갖고 있으면 미국 주식도 많이 투자했겠죠. 가장 핫하고 가장 높은 수익률을 주는 시장에 돈이 있어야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부동산은 오른다, 벼락거지 안 되려면 땡빛 내서 집 사야 된다. 풍선 효과의 집을 대출로 산 사람들, 이런 기회를 전혀 가져갈 수 없는 시장입니다. 또 금도 있죠. 금이라는 거 불확실성의 시장에서 가장 선호되는 헤지 수단으로서의 투자 자산입니다. 경기 불확실성이 커지고 미국이 금리 내리고 달러 마구 푸는 것 때문에 달러의 안정성에 대한 의심도 생기고 이런저런 이유로 금이 폭등하는 현상 벌어졌었죠. 위험자산에 대한 회피 심리가 확대되고 안전한 자산으로 자금이 이동하는 현상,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안전자산인 금, 미국 국채로 자금이 이동하는 현상이 뚜렷해지고 있고 시장의 불안이 확대될수록 금의 보험적 속성이 부각된다는 점에서 금값 장기적으로는 더 오를 수도 있다, 이런 해석들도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금값 보면 완만한 상승세 보였습니다. 자산의 헤지 수단이고 안전자산의 보루이기 때문에 꾸준한 수준을 유지했는데 최근 들어서 불확실성이 커지고 달러 현금이 일부 이쪽으로 유입이 되면서 변동성이 커지면서 폭등하는 양상 나타났습니다. 어쨌든 리스크 없이 여기에 투자를 했더라면 또 돈을 벌 수 있었겠죠. 또 다른 투자 대상, 돈이 있어야 들어갈 수 있는 시장입니다. 올해 들어서 4000P 찍었었죠. 올해 상승률만 60%, 70% 이렇게 코스피 상승을 했습니다. 빚내서 집 산 사람들 이거 살 여력 됐나요? 돈이 있는 사람만 이 시장에 참여할 수 있었어요. 21년도 벼락거지라고 조롱받던 사람들, 현금을 갖고 있던 사람들입니다. 달러 매입했으면 환차익 평균 이자 4% 이 정도만 해도 40% 이상 그냥 현금으로 인한 수익을 거둘 수 있었어요. 금 샀으면 2배 넘어갔죠. 주식도 4000P 돌파했으니 이걸로 두세 배 된 사람들 생겨났습니다. 그냥 원화를 갖고 있었더라도 평균 3%대 이자 한 푼도 안 까먹은 채 그대로 자산가치를 유지할 수 있었어요. 아파트 영끌 안 하고 돈 있었으면 이 모든 기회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현금 부자, 그 벼락거지라고 조롱받던 그들은 불안감 없이 자산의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시장입니다. 근데 영끌들은 이미 받은 빚 더 그 무게감이 커져가고 있고 가격 떨어진 거 회복되길 기대하면서 매일매일 힘겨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현금 부자 앞으로 비처럼 쏟아지는 기회 넘쳐나죠. 부동산 갖고 있는 사람들은 지금 집 못 팔까봐 발 동동 구르고 있죠. 재건축 투자 많이 했습니다. 재건축 사업이 가시화되면 그때 시세 차익 먹고 빠지려고 했는데 조합원 지위 양도가 제한되니까 이제 끝까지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그거 감당 안 되는 사람들 지금 익절 구간이면 빠져나오려고 애쓰겠죠. 사업이 얼마나 걸릴지도 모르는데 입주 때까지 팔기 어려우니 서둘러서 급매로 내놓은 집주인들 늘어나고 있고 그러면서 가격이 대폭 조정받고 있습니다. 또 똘똘한 한 채 공급 안 되는 게 아니라 계속 공급된다고 말씀드렸죠. 돈 없는 사람 참여할 수 없습니다. 지금 로또 청약이라고 일컬어지는 서초 분당 뭐 줄줄이 대기 중인데 이거 하려면 현금 20억 필요합니다. 돈 갖고 있는 게 제일 바보다. 현금 휴지가 되는데 이런 멍청한 선택을 했다. 이런 얘기 하는데 지금 이런 사람들밖에 시장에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래미안 트리니티 원 이거 뭐 30억 로또라고들 얘기하죠. 분양가 엄청 비쌉니다. 5구짜리가 21억이 넘어가고 84짜리는 28억, 약 30억은 있어야 이 시장에 참여할 수 있어요. 근데 대출은 불가능하죠. 최소 16억은 있어야 이 시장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광명의 힐스테이트 여기도 600가구 넘게 분양을 하는데 광명 5구짜리 12억에 분양해요. 근데 이거 로또라고 얘기하죠. 그러면서 4억이 없으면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12억에서 이거 15억, 18억 갈 거니까 사면 로또 맞는다. 이런 기대감을 갖고 있지만 정작 4억도 마련하기 힘든 사람들이 부지기수죠. 분당의 리모델링 단지, 여기는 분상제 적용 안 돼서 분양가가 지금 트리니티 원하고 거의 똑같죠. 경쟁이 높을 걸로 예상되지만 돈 없으면 못한다 이런 기사들 나오고 있어요. 쉽게 가질 수 없는 30억 로또, 이거 대출로 좀 떼어보더라도 결국 잔금 때 돼서는 현금을 동원할 수 있어야 참여할 수 있습니다. 중도금 잔금 이런 거 대출 받으면 전세도 못 주죠. 충분히 대비할 수 있는 휴지라는 현금 있는 사람만 이 시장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근데 돈 있는 사람도 거들떠보지 못할 시장이라고 말씀드렸죠.
자금 조달 계획서 굉장히 깐깐해집니다. 그동안 사람들 엄빠 찬스 부모님 법인에서 돈 빼가지고 기축 40억, 50억 뭐 이렇게 샀다 했는데 이 자금 조달에 대해서 적법하게 증여, 상속 이렇게 세금 내고 받았으면 문제 없는데 그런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사람들이 더 많으니 이들 참여 꺼리고 있습니다. 근데 또 더 큰 로또 내년에도 또 나오죠. 내년 반포에 최대 40억 로또 분양 1800가구 이상 분양 예정입니다. 평당 8천만 원 엄청 비싸게 분양하는 건데 그런데도 주변이 70억이라고 하니 주변의 반값이라고 믿고 있으니 차익이 40억이고 그래서 사람들 이 시장에 들어오고 싶어 하겠지만 못 들어옵니다. 돈이 없으니까요. 래미안 원베일리 70억에 팔렸다. 이거 기축 사준 사람 엄빠 찬스를 썼든 갖고 있던 모든 자산을 탈탈 털어서 샀든 이런 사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수백 수천의 물량이 전부 다 그렇게 팔리는 건 불가능한 시장이에요. 소수의 당첨자만 특혜를 누린다, 뭐 온갖 얘기들을 하고 있지만 정작 이 시장에 들어오고 싶어하는 사람 그들 능력 없습니다. 계속 홍보하고 있죠. 사람들의 욕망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돈 복사기가 따로 없다. 30억 있으면 30억 번다. 대출 규제 때문에 대출 필요 없는 현금 부자만 들어오더라도 이거 엄청나게 잘 팔릴 거다. 땡빛 내서라도 기회 잡아라. 이런 얘기 많이 나오죠. 뭐 상담받은 사람 매출 규모 300억 규모의 40대 초반 스타트업 대표 이들이 3만 명, 5만 명 이렇게 되나요? 자산 90억대 이상의 사업가 이들이 3만 명, 5만 명 이렇게 있나요? 그렇지만 이런 사람들이 다 주워갈 거고 이 양극화 끝이 없을 거니까 어쨌든 부동산 놓지 마라. 이런 얘기들 나오죠. 또 시장이 여전히 뜨겁다라는 얘기, 요즘 경매 시장이 핫하다 기사 나왔습니다. 경매로 낙찰받는 경우 실거주 의무가 면제가 되니까 여기로 몰려가서 한강벨트 낙찰가가 급등을 했다. 경매시장도 양극화됐다. 한강벨트 똘똘한 한 채는 못 사서 안달이다. 돈 있는 사람들이 엄청 많은 것처럼 얘기합니다. 근데 이런 경매 물건 지금 엄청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난해 경매 12만 건인데 이거보다 올해 더 많을 걸로 얘기하죠. 금융위기 때가 12만 건이었어요. 지금 무슨 위기가 있나요? 코로나 때도 7만 건밖에 안 되던 경매 물건들 지금 금리 올라가고 그 견딤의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못 버티면서 경매로 내몰리는 물건 점차 더 많이 쌓이고 있습니다. 23년에 10만 건, 25년에 12만 건, 또 내년엔 얼마나 쏟아질까요?
일부 취하되고 연기되고 뭐 이럴 수 있지만 경매 건수가 증가하는 추세 자체는 바뀌기가 힘듭니다. 그만큼 빚으로 이 시장에 뛰어든 사람들이 워낙 많이 있기 때문이겠죠. 풍선 효과 얘기하면서 뭐 경기 인천의 거래량이 증가하고 가격이 올랐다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예전에 토어제 해프닝 때도 강남권 경매시장 뜨거웠죠. 그러다 막혔죠. 마찬가지 패턴을 보일 겁니다. 경매 등 실질적 경쟁률 자체가 떨어질 수밖에 없고 규제로 기축의 매도는 이제 불가능합니다. 자산의 80%가 부동산에 묶여있는 사람들, 부동산으로 다시 시장에 진입할 수 없는 구조예요. 현금 부자만의 시장이죠. 대출 규제 안 받고 휴지라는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 시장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 고액의 아파트 관련해가지고 제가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데 대부분이 공매에 관련된 문의입니다. 돈 못 갚아가지고 고가의 아파트 소유자들, 이들의 물건이 지금 공매, 경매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돈이 휴지라고 할 때 경기도 노원에 빚내서 집 안 사고 달러, 금, 주식 이런 거 샀으면 기회가 지금 비처럼 쏟아지고 있겠죠. 사람들의 불안감 여전히 식지 않았습니다. 포모의 심리를 이용해가지고 수많은 물건들이 팔렸어요. 포모라는 건 가장 어리석은 판단을 할 수 있는 환경이 주어졌음을 뜻합니다. 불개미, 영끌들, 이게 포모의 다른 말이죠. 탐욕을 자극하고 지금이 가장 쌀 때다, 지금 사야 된다 이렇게 얘기해서 비싼 값에 구축을 매수했는데 그들 지금 이제 기회가 있나요? 현금 부자들 중에 그런 사람들 없죠. 그치만 불안감에 또 평생 벌 소득보다 집 하나 잘 사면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을 거다라고 믿었던 젊은 영끌들, 또 전문직의 초영끌들, 그들은 지금 아무런 기회를 누릴 수가 없습니다. 이제 현금 20억만 있으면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다라는 아파트 분양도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죠. 근데 현금 20억 있는 사람도 극히 드뭅니다. 그동안 부동산 올라간다라고 엄청 빨았던 사람들 많죠. 영끌 오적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제가 일일이 언급하진 않겠습니다. 그들이 많이 얘기했던 거, 가만히 있으면 벼락거지 된다. 돈 휴지가 되는데 이거 붙들고 있느니 영리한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이 시장에 뛰어들어야 된다. 그 조급함과 탐욕을 자극하면서 부수적으로 돈 벌어 갔습니다. 고점에 물린 영끌들 지금 탈출은 불가능해요. 그리고 가격이 떨어지면서 자산의 소각 과정을 거치고 있죠. 이자는 2배가 돼서 이제 감당이 안 된다라고 울고 있습니다. 고통에 신음하는 금융 노예로 전락했어요.
근데 그들이 놀렸던 벼락거지들 그 돈을 가지고 가만히 달러 투자하고 미국 국채에 투자하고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금에 투자하고 또 우리나라 주식에 투자해서 그거 번 돈만 해도 60, 70% 수익률 달성했습니다. 거기다 집값 떨어질까봐 전전긍긍하는 그런 마음의 불편마저 없습니다. 리스크 없이 돈을 벌 수 있었던 사람들, 벼락거지라고 조롱받던 그들입니다. 이게 핵심이죠. 도대체 누가 뇌피셜로 얘기하죠? 제가 이런 영상을 꾸준히 하고 있는데 너 때문에 집 못 사서 거지됐다 이런 얘기 하는데 논리도 근거도 없이 메신저를 공격할 필요 없죠. 그 시간에 공부나 더 하셨으면 좋겠어요. 5년간 틀렸느니 아직도 이러고 있냐니 네가 사지 말랄 때 집 사서 돈 벌었다. 그들 진짜 돈 벌었나요? 현금 부자는 경제적으로 이미 능력이 검증된 사람들입니다. 영끌, 불개미들, 불이니 주리니 포모의 공포와 불안감 그리고 탐욕이 어우러진 상황에서 가장 안 좋은 판단을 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저를 걱정해 줄 이유가 있나요? 그리고 지금 계속 집값 오를 거다 얘기하면서 한강벨트, 수도권 뭐 이런 얘기하는데 영끌들 뭐 지금 한 2, 3억 있으면서 5, 6억 땡겨가지고 뭐 한번 해보려는 이들이 사는 동네가 아닙니다. 상위 2%의 그라운드예요. 98%의 영끌과는 아무 상관없는 곳 얘기 가지고 계속 집값 오를 건데 왜 떨어진다고 떠들면서 사람들 판단 흐리냐 이런 댓글 그만 다시고 경제 공부 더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내용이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